계속 뽀뽀하자 그래요. 민우야, 난 너가 네가 좋아 그러면서 뽀뽀하고, 혜성아 난 널 사랑해 뽀뽀하고 그런 거 있어요.
맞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다가 막 진이야, 어, 저한테 이제 충재라고 하는데 충재야 나 뽀뽀하고 싶어. 아, 형. 뽀뽀하고 아, 형 왜 그래 진짜. 아, 한 번만 뽀뽀. 하지 마.
이야. 진 씨가 평가하는 동완 씨는 어때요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아,
어.
아니, 정말 재밌고요.
예.
그리고 굉장히 부지런해요. 그래서 솔직히 가끔씩 엉뚱할 때도 있는데 멤버들이 보면서 좀 많이 배울 때도 있고, 근데 가끔씩 또 이제 일할 때나 자기 책임감도 있고 자기가 자기 물건을 굉장히 아끼는 편이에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뭐 가방이 없어졌거나 그러면,
음. 아, 가방이 없으니까 그러는.
그러니까 그 가방 안에 무슨 뭐 좋은 뭐, 뭐 식품도 있고, 그래서 몸이 감기약이나 그런 멤버들도 챙겨주고 그래요.
예. 어.
굉장히 좋잖아요. 근데 그 가방이 만약에 없어졌다.
예.
야, 내 가방!
아하. 평상시엔 자상하게 누가 아프다 그러면 가방에서 끝내주고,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이러다가 그거만 없어지면, 야, 내 가방! <laughs> 난리가 난대, 그거.
네, 그러다가 가방이 분명히 자기 옆에 있는데도 못 찾을 때가 있잖아요.
예. 예.
어, 못 찾을 때 있죠.
너무 흥분돼서 가방이 없어졌구나.
예.
어. 야, 내가, 야, 내 가방! 그러다가, 그러다가 가방이 옆에 딱 있어요.
어, 그러다가, 예.
그러면 여기 있었네.
그 활달하고 예, 이제 좀 따뜻하고 뭐.
음. 네.
어, 왜요?